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냥꼬 냥꼬 신레전드 이성 다이버도시 대전쟁. 아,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는 이성대전쟁 아이언 샌드 해변공원. 아하, 좀비의 메탈에 oh my god, 미쳐버리겠군요. 좀비의 메탈에 일단 복사. 오케이, 붙여넣기. Yes. 어, 일단 바꿔놓고요. 아이고, 아주 뭐 어, 거시기 하네요. 화려하네요. 어, 일단 요렇게는 괜찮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는 더 이상 이제 빠질 수 없는 이 녀석을 집어, 아니, 요거 빼자. 요거 빼고, 어, 좀비에 양돌이도 들어가도 되고, 어, 이거 바꿔야겠네요. 이거를 바꿔야 되는데 이것을 말이죠, 뭘로 바꾸냐? 무한으로 즐기세요. 어, 무한이즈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백타마도 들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 음, 다마다마 백타마. 일단은 뭐 요 정도만 가지고 무한이즈를 믿고 말이죠. 어, 무한이즈를 믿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어, 계세. 아, 제발 이제 좀 편안하게 갑시다. 어? 그래도 나름 새로운 캐릭터들 몇 개 뽑았는데, 음, 새로운 캐릭터들 몇 개 좀 뽑았는데 말이에요. 좀, 좀 이제 편하게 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편하게 편하게 갑시다. 무한이즈 파워 보여주세요. 무한이즈 파워 보여주세요. 출발. 양돌이로 싹 다 정리하고 다 같이 출발합니다. 어, 벌써 나왔네? 잠깐만. 무한이즈 가고, 그 다음에 잡고 너 나가고, Critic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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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itical이 나가야 돼. 크리티컬. 저 저 저 저 더 더 더러운 저 더러운 물개, 메탈 물개 녀석을 잡아야 돼. 저 멈춰. 어, 공무한으로 즐기서 어쩔 티비 저쩔 티비. 음. 어, 벌써? 벌써 히트팩이. 어쩔 티비 저쩔 티비 어쩔 티비 저쩔 티비. 잠깐만, 저거 또 크리티컬 안 터지네. 또 또 또 또 또 또 또 크리티컬 또 안 터지지. 또 또 또 또 어쩔 티비 저쩔 티비. 아이씨, 무한이지 벌써. 크리티컬. 와, 이거 이번 챕터는 좀 더러운 게 크리티컬이 포함된 게 너무 더럽네. 아우, 젠장. 크리티컬이 포함된 게 너무 더럽네요. 좀 터져라. 그렇지, 좀 터져라. 멈춰놓고 어쩔 티비 저쩔 티비 천둥포로 일단 멈춰놓고, 어. 크리티컬 좀 터져주세요 제발. 어쩔 티비 저쩔 티비. 아우, 다행입니다. 좋고요. 어쩔 티비 저쩔 티비.
어쩔 티비 저쩔 티비. 아, 크리티컬이 너무 안 터집니다. 미치. 어쩔 티비 어쩔 티비 저쩔 티비로 버티고 있는데 안 되네요. 어쩔 티비 저쩔 티비만 가지고는 답이 없네요. 아, 이거 메탈 물개가 진짜 미쳤다. 이거 확률 게임 진짜 이거 너무 역겨운데. 아, 하, 확률 게임이 너무 역겹다. 크리티컬을 가져가야겠는데. 크리티컬 백 퍼센트 크리티컬. 이거 그냥, 아, 근데 이것도 내가 봤을 때는 백 퍼센트 크리티컬 가지고 될 것 같지도 않은데. 하하, 이거 참 난감하네. 이거 파라딘은 내가 봤을 때 그냥 죽을 것 같은데. 그래도 파라딘이 나을까? 그래도 파라딘이 더 고, 이제 쿨도, 쿨도 빠르고, 어. 이거 나머지 거는 솔직히 말하면은 저거 뭐야, 메탈 물개만 잡을 수 있으면 게임 끝나거든요. 어. 그렇게 어려운 스테이지는 아닌데 메탈 물개가 굉장히 고통스럽네. 좋아요. 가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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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세 개 뽑고 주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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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뽑다가 이제 아마테라스 뽑으면 될 것 같은데요. 가고 가고 쏘고 가고. 오케이, 이제 뽑자. Go go go. Move move move. 어쩔 티비 저쩔 티비. 크리티컬 좀 터져라. 와, 더럽게 안 터지네 정말. 아, 파라딘 뭐하세요? 터트리라고. 그렇지. 어쩔 티비 저쩔 티비. 파라딘 죽어버렸고요. 어쩔 티비 저쩔 티비도 가버렸고요. 다 가버렸네. 아유, 어디다 터트리니 파라디나. 아, 답답하네 정말. 와, 저 메탈 물개는 뭐야. 와, 아, 성 맞았네 젠장. 아, 메탈 물개 어떡하지. 이거 큰일 났다. 와. 하...
와, 이거 메탈 물개 어떡하냐. 미쳐버리겠네. 메탈 물개 어떡하냐. 답이 없는데. 와, 이거, 아, 양콤보를 써서 양콤보를 쓰고, 아, 아 이거 메탈 물개도 그냥 깎일 텐데, 꼬부카도. 하하, 참. 답이 없네, 답이 없어. 하... 이렇게 가도 되나? 솔직히 어쩔 티비 저쩔 티비 필요 없어요. 어, <laughs> 어 필요 없다냥. 어, 필요 없어요. 어. 예, 이 메탈 물개 잡는 게 지금 포인트이기 때문에 이게 사거리가 될라나? 이게, 이게 광겸이가 사거리가 될라나 안 될라나 모르겠네. 아, 멈춤을 안 갖고 왔구나. 아, 이런. 저걸 멈춤을 안 갖고 왔네. 메탈 멈춤을 갖고 와야 되는데 이거. 메탈 멈춤을 갖고 와야겠다. 멈춤을. 아, 뭐 광겸 들어가지도 못하네. 아니, 크리티컬 확률 중인데도 이거 뭐 안 되는 거 뭐 어떡하라는 거야. 와, 이거 뭐 뭘로 깨라는 거야 이거. 황당하네, 황당해 진짜. 이 확률 게임 좀, 좀 어떻게 없애버리면 안 되나? 와, 와, 파라디 오다 죽었어.
뭐 메탈 멈춤 안 갖고 온 뭐 제 잘못이기도 있습니다만. 아, 이거 나가자. 괜히 힘 빼지 말자. 어, 스트레스 받는다. 아, 메탈, 이제 메탈이 문제네. 메탈이. 메탈 멈춘다. 훌라후프하고 크로노스 트리거. 아, 이거 안 돼요. 이렇게 순간 저기 있는 게 안 되고 차라리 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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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라로 가는 게 낫겠다. 훌라 훌라 훌라로 가서 훌라로 가서 잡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미치겠다, 냥. 아, 이 메탈 섞여 나오는 거 진짜 좀 역겨운데. 아, 메탈만 우르르 나오는 것도 역겨운데 섞여 나오다니요. 이런 낭패가 있나. 가봅시다. 어떻게든 솟아날 방법이 있겠지. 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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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라. 가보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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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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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라. 저 메탈 자식을 어떻게든 잡는 거를 목표로 하자꾸나. 그러자꾸나. 그러자꾸나. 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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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라. 메탈을 잡아보자. 훌라 훌라. 보자. 훌라가 멈추질 못하네요. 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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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라. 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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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라. 크리티컬 더럽게 안 터지네. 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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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라. 그렇지. 크리티컬 한번 터뜨려주고 훌라 훌라. 그렇지. 훌라 훌라 잘한다 잘한다. 훌라 훌라 잘한다. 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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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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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라. 돌려 돌려 허리 돌려 허리 돌려 제껴 허리 돌려 제껴 허리 돌려 제껴 허리 돌려 제껴. 그 다음에 이제 귀요미가 빵이야. 훌라 훌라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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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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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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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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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라. 훌라가 몇 마리인데 멈추지 못해. 말도 안돼. 광귀요미 인사하세요. 아우씨. 광귀요미 인사하세요. 훌라 훌라 돌려 훌라 돌려 훌라 돌려 훌라 돌려 훌라 돌려 훌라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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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라 돌려 훌라 돌려. 그렇지. 훌라 돌려 훌라 돌려. 더 돌려 훌라야 훌라야 더 돌려 훌라야. 아우, 훌라가 돌리질 못하네. 왜 이렇게 허리가 허리가 뻣뻣한 거니. 돌리란 말이야 훌라를. 젠장. 아유, 훌라 오다 오다 죽는 클래스. 아유, 오다 죽는 클래스.
아, 돈이 딸리네 또. 아, 환장하겠네 또. 아, 잘 뚫었는데. 아, 짜증난다. 정말 짜증나 죽겠다. 진짜 짜증나 죽겠다. 짜증나 죽겠다. 아, 미래 이런 건 아무 의미 없는데 진짜. 어. 어디다 백타마를 쑤셔넣을까? 아, 씨. 차라리 팔라딘 버리고 백타마 쑤셔넣을까? 차라리. 아니, 고방들이 너무 못 버텨 이제는. 이성, 이성 들어와서 이렇게 못 버티면 삼성은 어떡하라는 거야? 아, 정말. 그리고 돈도 부족해서 이거 막 이렇게 쓰기 좀 힘든데. 아이, 뭐야. 아이씨. 아하, 그만하라는 계신가. 어허, 돌아버리겠구나. 돌아, 돌아, 돌아버려. 음, 아, 이거 아니야. 이거 돈 너무 비싸서. 아, 이, 역겹다냥. 어. 근데 너무 또 얘네들을 너무 앞까지 끌고 오면은, 너무 앞까지 끌고 오면 또 빨콩이한테 맞아 죽을 것 같고, 금방 밀려가지고 빨콩이한테 맞아 죽을 것 같고. 그래서 어느 정도 지금 미리 뽑아서 미리 밀어놓는 게 좋기는 한데, 그렇다면 백타마랑 애들 다 뽑기 돈이 좀 부족하기도 하고. 아, 정말 골치 아프네요. 이게 일성 때는 에휴, 이렇게 쉬운 스테이지를 뭐하러 내놨어 막 이랬는데, 이성 삼성 되니까 부담 많이 부담스럽네요. 어. 많이 부담스럽네요. 몰라 몰라 고고 훌라 훌라 거봐. 이게 너무 밀린단 말이야. 이렇게 너무 밀리면 안 돼요. 빨리빨리 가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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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콩이한테 맞아 죽는다고 다들. 그렇지, 잘 멈췄다. 아씨! 어이구, 다행이다. 네, 백타면 발이라도 묶어줘. 발이라도 묶어줘. 그렇지, 발이라도 묶어줘. 그렇지. 자, 그다음에 석공령들이가 껌, 껌, 껌정이들, 껌정이들 처리해주고, 껌정이 처리해주고, 발 묶어놓고. 좋아요, 좋아요. 역시 타마타마 백타마야. 역시 프라야. 역시 프라란 말이야. 역시 프라야.
역시 불화란 말이야. 아직 여유로우니까. 오케이. 아직 여유로우니까 천둥포는 쓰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허리 돌려 돌려 돌려. 그렇지. 빠박박박박박. 그렇지. 이 녀석아 너도 가 이제. 돈 여유 된다. 너도 가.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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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저, 저 자식 처음 왔을 때 여기서 잠깐 천둥포 빡. 원래 천사 올 때 쓰려고 그랬는데 지금 써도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저 메탈 저 물개가 더 거지 같으니까. 타마타마 백타마 좋아. 타마타마 백타마 좋아. 훌라 훌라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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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역시 불화가 없으면 안 된다. 불화만만사. 불화만만사. 불화. 이제 앞으로 불화를 목적으로 뛴다. 불화만이 살 길이다. 불화 아직 삼 단 진화도 안 된 거잖아. 불화만이 살 길이다. 불화자. 불화자. 좋았어. 백타만 넣자마자 이렇게 간편하다니 실합니까? 이것이 불화 파워. 이래서 불화 불화 하는 거구만. 불화자. 어. 이래서 불화 불화 하는 겁니다. 아, 이런 이런. 어. 야, 백타마 하나는 트니까 바로 깨지네. 어. 만만세. 어. 아, 근데 진짜 좀 역겹긴 하다. 어, 진짜 메탈 좀 역겹긴 하네요. 어쨌든 오늘도 또 꾸역꾸역 꾸역승. 어, 다음 스테이지에서는 제발 좀 편안한 스테이지가 나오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요바.